자, 그 다음에 이제 흥분 전달에 대한 내용 살펴볼 건데요. 우선 이거 구분부터 정확하게 해야 돼요. 지금까지 했던 거는 전도예요. 근데 지금 배울 내용, 이제 배울 내용은 전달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자, 이 흥분 전도라고 했던 것은 여기에 나트륨이 들어오면 여기서부터 나트륨이 플러스가 이렇게 마이너스로 이동하는 이런 거 우리가 봤잖아요. 그러니까 한 뉴런 안에서 이게 전기적인 신호가 전도되는 걸 얘기하는 건데, 지금 우리가 배울 전달이라는 것은 한 뉴런에서 다음 뉴런으로, 뉴런 하나로 모든 게 돼 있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 개 뉴런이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가 지금 이 전달받은 내용이 다른 뉴런한테도 전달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부분이 띄어져 있어요. 전도는 여기가 이제 전기가 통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쭉 따라가면 되는데, 여기는 여기가 공간이 띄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점프해서 전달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전달되는 방법이 다릅니다. 그렇죠? 흥분 전도랑은 달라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부터 살펴볼 겁니다. 자, 어렵지 않으니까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아까보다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흥분 전달은요, 뉴런과 뉴런 사이입니다. 뉴런이 두 개가 필요해요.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고요. 아시겠죠? 뉴런과 뉴런 사이에 요 틈이 있어요. 여기 보면 틈이 있습니다. 그래서 축삭돌기 말단 부분과 여기 가지돌기 부분, 요 가지돌기 부분, 여기 축삭돌기 말단 부분과 가지돌기 부분에 틈이 있죠. 이 공간을 통해서 이게 전기적인 신호가 바로 갈 수가 없어요. 전선이 여기까지는 다 전선이라 하더라도 전선 중간에 떨어져 있는데 전기가 여기를 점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요 틈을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시냅스 틈이라고 합니다. 시냅스. 그래서 시냅스가 있어서 전도가 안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전달은 계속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전달을 하느냐 이건데, 축삭돌기 말단, 요 말단 부분에서 흥분이 전도가 되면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연결이 안 돼 있잖아. 다리가 끊어져 있는 상황이랑 똑같아. 그럼 시냅스 소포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시냅스 소포에서 신경 전달 물질인 화학 물질이 분비가 돼요. 화학 물질이 여기서 막 분비가 돼서 여기까지 얘들이 헤엄쳐가. 헤엄쳐가서 여기에 나트륨 펌프를 자극해요. 그래서 시냅스 뉴런, 새로운 뉴런의 이온 통로가 열린다. 그래서 나트륨 펌프를 자극시키면 나트륨 펌프가 열리면서 나트륨들이 또 와 하면서 들어오는 거야. 그럼 여기서부터 똑같은 흥분 전도가 시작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잘 보세요. 뉴런과 뉴런 사이의 틈은 시냅스 틈이라고 하고요. 전도가 되지 않아서 화학 전달 물질로, 이게 이제 화학적인 방법, 전기적인 방법이 아니라 화학 물질을 써서 어떻게 화학적으로 전달한다. 이때 여기서 신경 전달 물질로 대표적으로 아세틸콜린이랑 도파민이라고 많이 들어봤죠. 뇌에서 전달 물질 해가지고 도파민이 많이 이게 전달이 되면 기분이 좋아지는 이런 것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이나 도파민들이 여기 수용체하고 딱 결합을 해요. 다른 뉴런이 되겠죠. 다른 뉴런의 수용체와 결합하면 나트륨 통로가 열립니다. 그러니까 통로가 열림이 아니고 통로 열림을 유도합니다. 그래서 나트륨 통로가 열리면 나트륨들이 여기서 또 막 들어오기 시작하겠죠. 나트륨들이 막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하면 탈분극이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새로운 뉴런의 탈분극이 시작되죠. 되겠죠? 그래서 전도는 한 뉴런 내에서 전기적인 신호, 그리고 양방향이 가능해요. 여기서 자극이 일어나면 이쪽으로도 전도되고 이쪽으로도 전도돼요. 그리고 이게 전기적인 신호이기 때문에 빠릅니다. 근데 이 전달은요, 여기 보면 이 뉴런에서 여기까지 전달받은 내용에서 새로운 뉴런, 여기는 아무런 지금 영향, 지금 쉽게 말하면 자극이 없어요. 여기서부터 신경 전달 물질들이 막 나와가지고 헤엄쳐서 와 해가지고 새로운 뭐야? 새로운 뉴런에 여기 가지돌기에다가 딱 자극을 하게 되면 나트륨 통로가 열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뉴런들 사이에 작용하고 화학적인, 우리가 화학 물질을 이용할 때는 화학적 신호고 한 방향으로만 흐릅니다. 거꾸로는 못 가요. 여기서부터 한 방향으로만 가고 느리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이런 공통점과 차이점들을 구분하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선생님이 1학기 기말고사에 해당하는 내용 한번 끊어가도록 할게요. 잘 정리하기 바라겠고요. 선생님 다음 강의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